제주 베이스캠프 교회와 함께하는 매일 메시지 성경 읽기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이사야 십사 장에서 십팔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십사 장에서 십팔 장까지의 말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다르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자비를 베푸시리라. 그분이 다시 한번 이스라엘을 택하실 것이다. 그들을 고향 땅에 자리 잡게 살게 하실 것이다. 이방인들이 야곱에게 매혹되어 운명을 같이 하기 원할 것이다. 그들이 타향살이하던 곳에 여러 민족들이 고향으로 돌아가는 이스라엘을 도우며 이스라엘은 그들을 남종과 여종으로 삼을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들을 종으로 취할 것이며 과거 사진들을 사로잡았던 자들을 사로잡고 자신들을 압제하던 자들을 위해 군림하며 살 것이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압제와 고생과 혹독한 종살이에서 풀어주시는 날 너희는 이런 풍자 노래로 바벨론 왕을 조롱하며 재미있어 할 것이다. 믿어지느냐? 폭군이 사라졌다. 폭정이 끝났다. 만인을 짓밟던 악인의 통치를, 그 악당의 권력을 하나님께서 깨부셨다. 그칠 줄 모르는 빗발 같은 잔혹함으로 고문과 박해로 점철된 폭력과 광포로 통치하던 그를 이제 끝났다. 온 땅에 안식이 깃든다. 노래가 터져나온다. 지붕이 들썩이도록 폰데로사 소나무들이 행복해하며 거대한 레바논 백향목들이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말한다. 내가 망했으니 이제 우리를 베어 쓰릴 드릴 자 없다. 지하의 망자들이 너를 맞이할 준비로 부산하다. 그들 유령 같은 망자들 모두 한때는 땅에서 이름 날렸던 자들이다. 나라의 왕이었다가 땅에 묻힌 그들 모두 보좌에서 일어나 잘 준비된 연설로 너를 죽음으로 초대한다. 자, 이제 너도 우리처럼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었다. 죽은 우리와 더불어 여기서 집처럼 편히 지내거라. 바벨론아, 너희 화려한 행렬과 멋진 음악이 너를 데려갈 곳은 결국 여기다. 땅 밑 독방, 구더기들을 침대에 삼아 눕고 스멀스멀 기어다니는 벌레들을 이불로 덮는 곳이다. 오 바벨론아, 이 무슨 몰락이란 말이냐. 샛별이었던 너, 새벽의 아들이었던 너, 지하 진흙벌의 얼굴이 처박히다니. 나라들을 쓰러뜨리던 일로 이름 높았던 내가 너 속으로 중얼거렸지. 나 하늘로 올라가리라. 하나님의 별들 위로 내 보좌를 높이겠다. 신성한 자폰 산에서 열리는 천사들의 회합을 내가 주재하겠다. 나 구름 꼭대기로 올라가리라. 우주의 왕 자리를 내가 차지하겠다. 그러나 성공했느냐? 아니다. 위로 올라가기는커녕 너는 밑으로 밑으로 추락했다. 저 아래 지하의 망자들에게로 그 깊은 구렁 속으로 너를 보는 자들 생각에 잠겨 중얼거리다. 아니 정녕 이자가 한때 세상과 나라들을 공포에 떨게 하고 땅을 황폐케 하고 성읍들을 멸망시키고 죄수들을 산송장으로 만든 바로 그자란 말인가.
왕들은 보통 품위 있게 장사된다. 덕을 기리는 송가와 더불어 무덤에 안장된다. 그러나 너는 매장되지 못하고 길거리 개나 고양이처럼 시궁창에 버려져 썩어 문드러지는 시신들, 살해되고 유기된 가련한 시체들에 둘러싸였다. 네 시신은 더럽혀지고 사지가 절단되었다. 네 장례를 치러줄 나라는 없다. 너는 내 땅을 폐허로 만들었고 대학살을 유산으로 남겼다. 네 악한 삶의 소산 이름도 붙여지지 않으리라. 그저 잊혀질 뿐. 악인의 아들들을 죽일 장소를 마련하고 그 가문의 대를 끊어버려라. 그들이 땅 한 평이라도 차지하거나 그들의 성읍들로 세상의 얼굴에 먹칠하는 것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만군의 하나님의 포고다. 내가 바벨론과 맞서겠다. 바벨론이라는 이름과 그 생존자들, 자녀와 후손들을 앗아갈 것이다. 하나님의 포고다. 그곳을 쓸모없는 늪지대로 만들고 고슴도치들에게 주어버리겠다. 아주 싹 쓸어버릴 것이다. 만군의 하나님의 포고다. 만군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내 계획대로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내 청사진 그대로 일이 성사될 것이다. 내 땅을 침범한 아시리아를 내가 바스러뜨리고 내 산에서 그를 바닥에 짓이길 것이다. 내가 사람을 잡아 종으로 삼던 그 일을 중단시켜 억압에 눌린 이들의 허리를 펴게 할 것이다. 이것이 온 땅을 향해 세우신 계획이다. 이 계획을 이룰 손 온 나라들을 향해 뻗어 있다. 만군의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다. 누가 막을 수 있겠느냐? 그분께서 손을 뻗으셨다. 누가 막을 수 있겠느냐? 아하스가 죽은 해에 이 메시지가 임했다. 잠깐 블레셋 사람들아, 너는 잔인한 압제자가 쓰러졌다고 좋아할 때가 아니다. 단발마 비명 속에 죽는 그 뱀에게서 더 독한 뱀이 튀어나오고 거기에서 또 더 독한 뱀이 튀어나올 것이다. 가난한 이들은 염려할 것이 없다. 궁핍한 이들은 재난을 멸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 블레셋 사람들은 기근에 던져지고 굶어 죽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이 쳐서 죽이실 것이다. 교만한 성읍아, 통곡하고 울부짖어라. 블레셋아, 공포에 떨며 바닥에 납작 엎드려라. 북쪽 지평선에서 연기가 피어오른다. 성읍들이 불탄다. 사납고 날랜 파괴자가 지나간 자국이다. 궁금해하는 이방인들에게 뭐라고 답하겠느냐? 하나님께서 시온을 굳건히 세우셨다. 궁핍과 곤경에 처한 이들이 그것을 피난처로 삼는다고 말해주어라. 아멘. 이사야 십오 장입니다. 모압에 대한 메시지다. 모압 마을 알이 폐허가 되었다. 야간 공격으로 잿더미로 변했다. 모압 마을 길이 폐허가 되었다. 야간 공격으로 잿더미로 변했다. 디본 마을이 언덕 위 자기 예배실로 올라간다. 거기서 울기 위해 올라간다. 느보와 메드바를 보며 모압이 슬피 울며 통곡한다. 다들 머리를 밀고 수염을 깎는다. 그들 상복을 입고 거리로 쏟아져 나와 지붕 위로 올라가거나 마을 광장에 모인다. 모두 울음을 터뜨리며 비탄에 잠긴다. 헤스본과 엘르알레에 그칠 줄 모르는 큰 울음소리 멀리 야하스까지 들린다. 모압이 흐느끼고 슬픔을 이기지 못해 몸을 떤다. 모압의 영혼이 떤다. 오 가난하기 짝이 없는 모압이여, 피난민의 행렬이 소알까지 에글랏슬리시야까지 이어진다. 루힛 비탈길을 오르며 그들이 슬피 운다. 모든 것을 잃은 그들 호로나임으로 가는 길에서 서럽게 운다. 니므림의 샘들이 다 말라버렸다. 풀이 시들고 싹도 막혀 아무것도 자라지 않는다. 그들을 가진 물건 전부를 등에 지고 떠난다. 포도나무 개울 건너 안전한 곳을 찾으려고 안간힘을 쓴다. 모압 전역에 가슴 저미는 울음소리가 울려 퍼진다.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애곡소리 에글라임까지 들리고 가슴이 찢어지는 듯한 애곡소리 브엘엘림까지 들린다. 디본의 두 귀로 피가 흘러넘치는데 하나님께서 디본을 위해 더 큰 재앙을 마련하셨다. 사자다. 도망치는 자들을 끝장내고 남은 자들 모두를 해치울 사자다. 모압이 말한다. 어서 서둘러 예루살렘 지도자들에게 어린 양을 조공으로 바쳐라. 아멘. 이사야 십육 장입니다. 셀라에서 광야를 거쳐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라. 그들의 환심을 사라. 모압의 성읍과 백성들 어쩔 줄 몰라 한다. 부화되어 나오자마자 둥지를 잃은 새들, 아르논 강둑 위에서 건너지 못할 강을 바라보며 날개만 퍼덕거리는 새들 같구나. 우리 어떻게 해요? 제발 우리를 좀 도와주세요. 우리를 보호해주세요. 우리를 숨겨주세요. 모압에서 나오는 피난민들에게 은신처를 마련해주세요. 대학살을 피해 도망오는 자들에게 안전한 처소가 되어주세요. 유다가 대답한다. 이 일이 모두 끝나면 폭군이 쓰러지고 학살이 중단되고 잔인한 일들이 흔적조차 남지 않을 때가 되면 숭엄한 다윗 전통을 따르는 새 정권, 인애의 정권이 세워질 것이다. 내가 의지할 수 있는 한 통치자가 그 정권의 수장이 될 것이다. 그는 정의를 향한 열정으로 가득한 통치자, 세상을 바로 잡으려는 열의로 충만한 통치자다. 우리는 익히 들었다. 모두가 들었다. 모압의 교만에 대해, 온 세상이 다 아는 그 거만과 오만 방자와 허풍에 대해. 그러니 이제 모압이 자신의 달라진 처지를 한탄하게 내버려 두어라. 이웃들이 번갈아 부르는 거짓 애가를 듣게 하여라. 이 무슨 수치인가, 이 얼마나 끔찍한 일인가. 그 좋았던 과일빵과 길하레셋 사탕을 더 이상 맛볼 수 없다니. 울창하던 헤스본의 밭들이 황폐해지고 기름지던 십마의 포도원들이 모두 황무지로 변했다. 한때는 야스엘과 사막 바로 코앞까지 뻗어가 눈 닿는 곳 어디에서나 풍성한 수확을 안겨주던 그 유명했던 포도덩굴을 외적들이 다 밟아 뭉개고 찢어 발겼다. 나도 통곡하련다. 야스엘과 함께 통곡하고 십마 포도원을 위해 통곡하련다. 그렇다. 헤스본과 엘르알레여, 너의 눈물에 내 눈물을 섞으련다.
추수 때의 즐거운 환호가 영영 사라졌다. 노래와 축제 대신 쥐 죽은 듯 정적뿐이다. 과수원에 떠들썩한 웃음소리 들리지 않고 포도원에 신나는 노동요가 더는 들리지 않는다. 들판에서 일하는 자들의 흥겨운 노랫소리 대신에 정적, 죽음 같은 정적, 숨막히는 정적뿐이다. 모압을 보면 내 심금 울리고 가련한 길하레셋을 생각하면 내 동정심이 솟는다. 모압은 터벅터벅 산당에 올라가 기도하지만 시간과 정력을 낭비할 뿐이다. 그 성소에 들어가 구원해달라고 기도해봐야 소용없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이는 전에 하나님께서 모압에 대해 주셨던 메시지다. 하나님께서 이제 다시 주신 메시지는 이러하다. 삼 년 안에 징집된 병사의 복무기간보다 짧은 그 시간 안에 대단했던 모압이 자취도 없이 사라질 것이다. 허풍 가득한 호화로운 풍선이 한순간에 터져버리고 사람들로 들끓던 그곳에는 몇몇 불황자들만 발을 질질 끌며 구걸을 나타낼 것이다. 아멘. 이사야 십칠 장입니다. 다마스쿠스에 대한 메시지다. 잘 보아라. 다마스쿠스는 이제 도성이 아니라 먼지더미 돌 무더기가 되리라. 성읍들은 텅텅 비고 양과 염소들이 들어와 주인인 듯 떡하니 자리를 차지할 것이다. 실제로 그렇게 될 것이다. 에브라임 요에 요새가 있었던 흔적, 다마스쿠스의 정부가 있었던 자취, 눈을 씻고 찾아도 찾을 수가 없다. 아람에 남은 것이 얼마나 되겠냐고. 이스라엘과 마찬가지다. 별로 없을 것이다. 만군의 하나님의 포고다. 야곱의 눈부신 찬란함이 빛을 잃고 살찐 몸이 뼈만 앙상해질 날이 오고 있다. 나라 전체가 텅 빌 것이다. 추수가 끝난 들판처럼 무엇 하나 남은 것이 없을 것이다. 추수 르바임 골짜기에 남은 몇 개의 보리줄기 같거나 나무 꼭대기에 달려 사람의 손길을 피한 두세 개의 익은 올리브 열매 같거나 과수원에서 과일 따는 자들의 손 닿지 않는 네다섯 개의 사과 같을 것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포고다. 그렇다. 사람들이 그들을 지으신 분을 주목하게 될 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을 주목하게 될 날이 오고 있다. 전에는 대단하다 여겼던 자기 작품들, 제단, 기념물, 의식, 가내 수공품, 종교에 대한 흥미를 모두 잃고 말 것이다. 그렇다. 그들이 요새 성읍들을 버리고 도망칠 날이 오고 있다. 이스라엘이 쳐들어왔을 때 히위 사람과 아모리 사람이 버리고 도망갔던 바로 그 성읍들을 나라가 텅 빌 것이다. 전부 황폐해질 것이다. 이유를 알겠느냐? 내가 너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잊었고 너의 반석이요 피난처이신 분을 기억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러니 내가 아무리 종교에 열심을 낸다 하더라도 내 풍요의 신들을 구슬려 뜻대로 하게 하려고 온갖 종류의 관목과 목초와 나무들을 심고 그것들을 잘 가꾸어 싹과 봉오리와 꽃을 활짝 피운다 하더라도 내게는 아무 수확이 없을 것이다. 거둬들이는 것이라고는 그저 비통과 고통, 끝없는 고통일 뿐일 것이다. 오, 천둥이 울린다. 군중이 일으키는 천둥소리, 요란한 파도소리 같은 천둥소리, 나라들이 포효한다.
거대한 폭포처럼 포효한다. 고막을 터뜨릴 듯 포효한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말씀 한마디로 그들을 잠자케 하시고 혹 불어 날리실 것이다. 죽은 잎사귀처럼 떨어진 엉겅퀴 잎처럼 잠자리에 들 시각 공포가 대기를 가득 채운다. 그러나 아침에 일어나 보니 다 사라져버렸다. 흔적도 찾을 수 없다. 바로 우리를 멸망시키려는 자들이 일어난 일, 우리 목숨을 노리는 자들이 맞을 운명이다. 아멘. 이사야 십팔 장입니다. 에티오피아 강 너머 파리와 모기들의 땅에 화가 있으리라. 강 따라 바다 건너 세계 방방 곳곳에 사신들을 배에 태워 보내는 땅. 발빠른 사신들아 가거라. 키 크고 잘생긴 그들에게 강줄기 여러 갈래로 나뉘어 흐르는 땅에 사는 강력하고 무자비한 민족, 어디서나 우러름 받은 그들에게 가거라. 모든 곳 모든 자들 땅의 모든 주민들아, 산의 깃발이 나부끼는 모습이 보이거든 잘 보아라. 나팔 부는 소리가 들리거든 잘 들어라. 하나님께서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이다. 나는 아무 말 없이 그저 여기 나 있는 곳에서 지켜보고만 있을 것이다. 따뜻한 햇살처럼 고요히, 추수 때의 이슬처럼 조용히, 그러다가 추수 직전 꽃철이 지나 포도가 영글 무렵이 되면 그분이 오셔서 새로 난 기자들을 다 잘라내고 자라난 가지들을 차차 없이 쳐내실 것이다. 그것들 바닥에 버려져 새와 짐승들 꼴이 될 것이다. 새들이 먹고 여름을 지내고 짐승들이 먹고 겨울을 지내는 먹이가 될 것이다. 그때에 만군의 하나님께 공물이 바쳐지리라. 키 크고 잘생긴 민족, 한때 어디서나 우러름 받던 그들, 강력하고 무자비하던 그들이 강줄기 여러 갈래로 나뉘어 흐르는 그 땅에서 시온산 하나님의 처소로 공물을 가져올 것이다. 아멘. 인생의 여정 가운데 굴곡이 많습니다. 바른 목적을 가지고 수고하고 애쓰길 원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삶의 여정, 주님이 주시는 삶의 뜻을 나타낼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 품 안에서 그 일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기는 대한민국 제주도입니다. 제주 땅에 펼쳐진 작은 복음의 씨앗이 이곳 제주 땅뿐만 아니라 이 나라 이민족, 민족과 열방 가운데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으로 승리하세요. 화이팅!